안녕하십니까, 태백산지기입니다. 한권으로 읽는 조선 왕조실록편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은이는 박영규 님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6대 단종실록편입니다. 단종실록. 비운의 왕자 홍위. 문종은 병약하여 많은 후사를 내지 못했다. 게다가 세자 빈 권씨마저 몸이 약해 외아들 홍위를 낳은 지 3일 만에 죽었다. 그래서 홍위는 세종의 후궁이자 자신의 서조모인 혜빈 양씨의 손에서 자라났다. 현덕왕후는 25의 나이에 경혜 공주에 이어 홍위 왕자를 분만하게 되었는데 난산이라 간신히 아이를 낳게 했지만 해산의 기력을 완전히 뺏긴 탓으로 죽음을 앞두게 된다. 그녀는 세종의 후궁인 혜빈 양씨에게 아들을 부탁하고 3일 만에 숨을 거두었다. 혜빈 양씨는 후덕한 여자였다. 태어난 지 불과 3일 만에 어머니를 여인 세손 홍위에게 젖을 먹이기 위해 자신의 둘째 아들을 품에서 떼어 유모에게 맡기기까지 했다. 이렇게 양육된 홍위는 8살이 되던 1448년 세종 30년에 세종 세손에 책봉된다. 세종은 홍위를 무척 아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홍위를 세손으로 책봉한 그는 성삼문, 박팽년, 이개, 하위지, 유성원, 신숙주 등의 집현전 소장 학자들을 은밀히 불러 세손의 앞날을 부탁했다. 세종은 자신도 이미 병세가 악화돼 죽음을 얼마 앞두지 않은 처지였고 세자향 역시 오래 살지는 못할 것이라는 판단을 하고 있었다. 세종이 이런 간곡한 부탁을 한 것은 바로 혈기왕성한 자신의 아들들 때문이었다. 특히 둘째 아들 수양은 어릴 때부터 야심이 크고 호기가 많았던 인물이었다. 죽음을 앞둔 연로한 왕은 어린 세손이 그들 대군들의 틈바구니에서 살아갈 일이 걱정스러웠던 것이다. 1450년 세종이 죽고 문종이 즉위하자 홍위는 세손에서 세자로 책봉된다. 그때 홍위의 나이 10살이었다.
조선 제5대 왕으로 등극한 문종은 세종이 예상한 것처럼 오래 살지 못하고 즉위 2년 3개월 만에 어린 세자를 부탁한다는 고명, 임금이 신하에게 유언으로 뒷일을 부탁하는 일을 남기고 병사하고 말았다. 이때 홍위의 나이 12세였다. 어린 단종의 즉위와 왕위를 찬탈하는 왕숙. 1441년에 태어나서 1457년에 돌아가신 단종. 재위기간은 1452년 5월부터 1455년 윤 6월 3년 2개월이다. 단종은 어린 나이인 12세로 왕위에 올랐다. 20살 이하인 미성년의 어린 왕이 즉위하면 궁중에서 가장 서열이 높은 후비가 수령 첨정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었는데 당시 군중의 사정은 그렇지 못했다. 대왕 대비는 물론이고 대비도 없었으며 심지어 왕비도 없었다. 단종의 모후 권씨가 산욕열로 죽었고 문종의 후궁으로도 기인 홍씨, 사즉 양씨 두 사람뿐이었다. 비록 세종의 후궁 중에 혜빈 양씨가 있기는 했지만 늦게 입궁한 데다가 후궁인 탓으로 정치적인 발언권은 거의 없었다. 후궁들은 모두 비슷한 처지에서 다만 내사를 돕는 정도에서 그쳐야 했다. 단종은 따라서 수령 첨정조차도 받을 수 없는 처지로 즉위한 것이다. 문종과 현덕왕후 사이에 태어난 단종은 조부인 세종의 칭찬이 자잘할 정도로 어릴 때부터 명석했다. 세존 시절에는 성삼문, 박팽년 등 집현전 학자들의 지도를 받았고 왕세자로 책봉된 후에는 이개와 유성원이 그의 교육을 맡았다. 단종은 즉위하긴 했지만은 나이가 너무 어려 정사를 돌볼 수 없었기에 모든 조처는 의정부와 육조가 도맡아 했으며 왕은 단지 형식적인 결재를 하는 데 그쳤다. 인사 문제에서도 대신들은 황표 정사 제도를 썼는데 이는 조정에서 지명된 일부 신하들이 인사 대상자의 이름에 황색점을 찍어 올리면 왕은 단지 그 점 위에 낙점을 하는 방식이었다. 따라서 모든 정치 권력은 문종의 운명을 받던 이른바 고명 대신들인 황보인, 김종서 등에서 집중되어 있었다.
이렇듯 왕권이 유명무실해지고 신권이 절대적인 위치에 이르자 세종의 아들들, 즉 왕권의 세력이 팽창하기 시작했다. 그리하여 수양, 안평, 임영, 금성, 영흥 등의 왕숙들이 서서히 왕권을 위협하기 시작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둘째인 수양과 셋째 안평은 서로 세력 경쟁을 벌이기까지 했다. 이런 왕족 간의 세력 다툼은 급기야 엄청난 피바람을 일으키고 만다. 수양대군은 1453년 10월 계유정난의 난을 일으킨다. 수양은 문종이 죽자 어린 왕을 보필한다는 명목으로 정치권에 뛰어들었고 그 과정에서 김종서, 황보인 등의 대신들이 안평대군 주변에 모여들자 그들을 경계하기 시작했다. 그러다가 마침내 자신의 수하인 한명회 골람 등의 계책에 따라 김종서를 피살하고 황보인을 비롯한 조정 대신들을 대궐로 불러들여 죽였다. 이들의 죄명은 안평대군을 추대하여 종사를 위태롭게 한다는 것이었다. 계유정난으로 고명 대신들이 거의 참살당하자 조정은 수양대군의 수중에 들어갔다. 수양대군은 영의정에 올랐으며 또한 왕을 대신해 서무를 관장하는 등 왕권과 신권을 동시에 장악했다. 수양은 자신의 집권 거사에 참여한 인물들을 정난 공신에 봉하고 그들이 지칭한 난의 장본인인 안평대군과 그의 아들 우직을 강화도로 유배시켰다가 안평대군은 사사시키고 우직은 신도에 유폐시켰다. 중앙을 장악한 수양은 변방에 자신의 세력을 심기 위해 함길도 도절제사를 교체하였다. 당시 함길도 도절제사로 있던 이징옥은 이 소식을 듣고 신임 절제사로 부임하던 박호문을 참살하고 난을 일으켰다. 이징옥은 원래 사군과 육진 개척에 공로가 컸던 인물로 김종서의 신임을 받고 있었다. 그래서 수양이 조정의 대신들을 죽이고 정권을 장악했다는 소식을 접하고 주변 인물들과 함께 수양을 치기로 작정했다. 하지만 종성 판관 정종 혹은 이행검 등에 의해 살해당하고 이징옥의 난은 무위로 끝났다. 이처럼 정치적 실권이 완전히 수양대군에 의해 장악되던 가운데 1454년 정월에 단종은 송현수의 딸을 왕비로 맞이했다. 그러나 이듬해 윤6월에 수양대군이 자기 수하의 신하들과 의논하여 왕의 측근인 동생 금성 대군 이하 여러 종친, 궁인 및 신하들을 모두 죄인으로 몰아 유배시키자 위협을 느낀 단종은 왕위를 내놓고 상앙으로 물러나 수강궁으로 옮겨갔다.
이후 1456년 6월에 상왕 복위 사건이 일어나 성삼문, 박팽년 등 집현전 학사 출신과 성승, 유응부 등 무신들이 사형당했으며 이듬해 단종도 노산군으로 강봉되어 영월에 유배되었다. 그러나 1457년 9월 유배되었던 금성대군의 단종 복위를 계획하다가 발각된 사건이 발생하여 단종은 다시 서인으로 강봉되었고 한 달 뒤인 10월에 17세의 나이로 사사되었다. 단종의 부인은 송현수의 딸인 정순왕후로 두 사람 사이에 후사가 없었다. 단종은 1681년 숙종 7년에 노산대군으로 추봉되고 1698년에 단종으로 복위되었다. 그의 능은 장릉으로 강원도 영월에 있다. 계유정난의 배경과 사건 분석. 12세의 어린 나이로 단종이 조선 제6대 왕으로 즉위하자 조정은 고명 대신에 의해 장악되었다. 이는 곧 조정이 신권에 의해 완전히 장악당했음을 의미한다. 하지만 이러한 신권의 팽창이 왕권 자체를 위협하지는 않았다. 오히려 왕권을 위협하는 것은 수양을 위시하여 호시탐탐 왕위를 노리던 왕족들이었다. 당시 조정은 영의정의 황보인, 좌의정의 남지, 우의정의 김종서가 포진하고 있었다. 하지만 남지는 건강이 좋지 않아 이해 10월에 좌의정을 내놓게 되고 좌의정의 김종서, 우의정의 정분이 앉게 된다. 당시는 의정부 서사제였기에 조정의 권력은 의정부의 삼정승이 쥐고 있었는데 건강이 악화된 남지가 정사에 적극 참여할 수 없자 조정은 황보인과 김종서가 좌우지하는 상황이 되었고 정분이 우의정이 된 다음에도 계속 두 사람이 권력을 잡고 있었다. 단종실록에는 이들 대신이 안평대군 등 종친뿐 아니라 혜빈양씨, 황간 등과 모의하여 군중에까지 세력을 펴는 한편 황표 정사를 통해 자신의 세력을 요지에 배치하여 붕당을 조성하고 끝내는 종시를 띄웠고 수양대군에게 위협을 가한 것이 계유정난의 원인이라고 기록하고 있다. 하지만 단종실록이 세조 때 편찬된 점을 고려할 때 이 기록은 왜곡되었을 가능성이 높다. 즉 황보인 등 고명 대신들은 문종의 유지를 받들어 어린 왕을 보필하는데 최선을 다했을 뿐 분당을 조성하려고 한 흔적은 거의 없다는 것이다. 다만 대신들의 협의체인 의정부가 본래의 권한을 넘어서 왕권을 미약하게 만들었다는 것만은 분명한 듯하다.
한 사권의 기록에 따르면 왕은 손 하나 움직일 수 없는 허수아비로 전락하고 백관은 의정부가 알았으나 군주가 있는 것은 알지 못한 지가 오래되었다고 했다. 또한 재상중심 체제를 주장하던 성삼문을 비롯한 집현전 학자들도 김종서의 지나친 권력 증대에 비판적인 자세를 취하기도 했다. 이런 두 가지 예는 곧 의정부가 권력을 남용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으며 한편으로는 왕권이 완전히 땅에 떨어져 있었음을 입증해주고 있다. 하지만은 대신들의 합의체인 의정부가 세력을 키워서 수양대군을 제거하려고 한 것 같지는 않다. 수양은 자청해서 명나라의 고명 사은사로 간 바 있는데 만약 의정부가 그를 제거하려 했다면 이 기간에 충분히 가능했을 것이다. 그러나 수양은 그의 수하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명을 다녀왔다. 이는 곧 당시 김종서 등이 수양의 행동에 별로 관심이 없었음을 보여주고 있다. 오히려 수양은 명을 다녀옴으로써 의정부 대신들에게 자신이 정권에 대한 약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려 했다고 보아야 한다. 즉 의정부 대신들을 안심시켜 허를 찌르겠다는 계산이었던 것이다. 이는 수양대군의 거사 계획에 명에서 돌아온 뒤 급진전된 점을 보아도 알 수 있는 사실이다. 수양대군은 명에서 돌아온 1453년 4월에 신숙주를 막하에 끌어들이는 한편 홍달손, 양정 등 신복 무사들을 양성하기 시작했고 6개월 뒤에 드디어 거사를 감행했다. 우선 그는 김종서를 제거했다. 당시 김종서는 병권을 쥐고 있었고 조정 대신들의 구심체였기에 그를 제거하지 않고는 거사를 성공시키기 어려웠다. 그래서 그해 10월 10일 밤 유숙, 양정, 어울운 등을 데리고 김종서를 찾아가 강계를 써서 그를 철퇴로 죽였으며 영의정 황보인, 병조 판서 조극관, 이조 판서 민신, 우창송, 이양 등은 왕명을 핑계로 대궐로 불어들여 참살했다. 또한 친동생 안평대군을 붕당 모의의 주역으로 지목해 강화도에 유배시켰다가 사사시켰다. 게다가 자신들의 형제들 중에 뜻을 달리했던 금성대군을 유배시켜 죽였으며 단종을 상왕으로 밀어낸 후 다시 노산군으로 그리고 서인으로 전락시켜 죽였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은 수양대군이 왕권에 대한 야심이 없었다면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었다. 또한 비록 정부 대신들이 조정을 쥐고 있었다 해도 이는 적어도 왕권에 대한 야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왕이 권한을 펼 능력이 없는 상황에서 이루어진 한시적인 일이었다. 조선의 개국 초부터 재상중심제를 정치 이념으로 삼았다는 점을 감안할 때 사실 왕은 상징적인 존재로 남아있어도 통치에서는 별 문제가 없는 것이었다. 따라서 계유정난은 수양과 그 주변 무리들이 왕권을 탐한 나머지 저지른 비윤리적인 역모라고 보는 것이 올바른 평가일 것이다. 단종 복위운동을 전개한 사람들. 단종이 상왕으로 물러나자 수양대군의 왕위 찬탈을 역모로 단정지은 사람들은 단종 복위운동을 전개했다. 그 대표적인 사건이 세조 즉위 4개월 만에 발생했는데 집현전 학사 출신들의 대신들과 일부 무인들이 주동이 된 사건이었다. 1455년 6월에 수양대군이 금성대군을 비롯한 종친들과 신하들을 귀양 보내고 왕으로 등극하자 세종과 문종에게 특별한 신임을 받았던 집현전 학사 출신인 성삼문, 박팽년, 하위지, 이개, 유성원 등의 문관들은 유응부, 성승 등의 무관들과 모의하여 상왕으로 물러앉은 단종을 복위시킬 계획을 세웠다. 이 계획은 책명사인 명나라 사신이 조선에 오겠다는 통보가 오자 유응부가 왕을 보호하는 별운검에 임명되면서 구체화되었다. 당시 세조는 명나라 책명사를 맞이하기 위하여 상왕 단종과 함께 창덕궁으로 가게 되어 있었는데 바로 이 순간에 유응부가 세조를 살해한다는 계획이었다. 하지만 이 계획은 무위로 끝나고 만다. 세조가 별운검을 동반하고 연회장을 나서는 것이 위험하다고 판단한 한명회가 창덕궁 연회장이 너무 협소하여 당일에 별운검을 폐지해야 한다 주장했고 세조가 이 의견을 받아들임으로써 암살 계획은 뒤로 미뤄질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거사에 참여하기로 한 김질이 장인 정창손에게 이 사실을 알려 결국 단종 보위 계획에 가담한 사람은 모두 붙잡히고 말았다. 사실 이 단종 보위 사건의 정확한 주모자를 파악할 만한 자료는 아직 없다. 다만 김질이 고발할 때 성삼문에게 들은 말이라고 했고 성삼문은 박팽년, 이개, 하위지, 유성원 등이 같이 모의하였다고 했다. 이에 더 추궁하자 유응부와 박정도 등도 이 계획을 알고 있었다고 말했다.
결국 이 사건으로 집현전 학사 출신인 성삼문, 박팽년 등과 이에 연루된 17인이 투옥되었다. 이들은 모두 옥이 일어난 지 7일 만인 6월 9일 공기감 앞에서 처형되었다. 이들은 모두 옥이 일어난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처형되었던 것이다. 이후 중종 때 이들 중 박팽년, 성삼문, 이개, 하위지, 유성원, 유응부 등이 사육신으로 기록되었다. 집현전 학사 출신의 단종 보위 계획이 실패로 돌아간 후 단종은 노산군으로 강봉되어 영월로 유폐되었는데 이때 또한 한 번의 단종 복위 사건이 발생한다. 두 번째 단종 복위 사건은 수양의 친동생이자 세종의 여섯째 아들인 금성대군이 일으킨다. 금성대군은 수양의 친동생이긴 했지만은 촌수로 따지면 제종간이 된다. 그는 세종에 의해 태조의 여덟째 아들이자 태종의 이복 동생인 방석의 봉사손으로 입적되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는 종친 자격으로 수양대군과 함께 단종을 보필하게 되었다. 하지만 수양은 단종을 상왕으로 밀어내자 이에 항의하다가 유배당하는 처지에 놓이게 된다. 유배지를 전전하던 금성대군은 순흥에 유배되었을 때 그곳 부사 이보훈과 모의하여 단종을 보위시킬 계획을 세운다. 하지만 거사 직전에 관노의 고발로 실패해 반역죄로 처형당하고 만다. 그는 형제들 중 세조의 등극에 반기들은 유일한 인물로 남아있다. 그리하여 정조 때 사유식을 비롯해서 단종을 위해 충성을 바친 신하들의 어전백식록을 편정할 때 육종용의 한 사람에 올랐다. 단종복위 움직임은 비단 이들에 의해서만 이루어진 것은 아니었다. 계유 정난 직후에 발생한 이징옥의 난도 따지고 보면 수양대군의 왕위 찬탈을 막으려는 시도로 볼 수 있을 것이고, 세조 집권 이후 생육신들을 비롯한 유생들이 왕위를 찬탈한 세조에 대해 비판을 가한 것도 이의 연장선상에서 파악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듯 수양대군의 왕위 계승은 당시 조선인들에겐 왕위 찬탈로 인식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리고 후대에 단종을 위해 충절을 보냈던 신하들을 높이 평가했던 점을 미루어 수양대군의 왕위 찬탈에 대한 논쟁이 수백 년 동안 지속되었다는 것도 알 수 있다.
단종실록 편찬 경위. 단종실록은 총 14권으로 구성되었으며 원명은 노산군 일기였다. 그래서 표지에는 단종대왕실록으로 되어 있으나 본문의 각면에는 모두 노산군 일기라는 표제가 붙어있다. 이는 단종이 상왕으로 밀려나 다시 노산군으로 강봉되고 다시 서인으로 전락했다가 세례되었기 때문이다. 이 책에는 1452년 5월부터 1455년 윤 6월까지 단종 재위 3년 2개월 동안의 각 방면에 대한 역사적 사실의 편년체로 기술되어 있다. 단종실록에 대해서는 1455년 8월 29일에 춘추관의 건의에 따라서 노산군 즉 즉위 이후의 시정기를 편찬하기로 하였다는 기록이 있을 뿐 그 과정이나 참여 인물에 대한 정확한 기록은 없다. 1464년 10월 14일에 세조가 정난 일기의 편찬을 명하였는데 그 내용이 노산군 일기에 편입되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그 후 1469년 예종 1년에 왕이 춘추관에 명하여 노산군 때의 일기와 계유 정난 때의 사초를 드리게 하여 그 법례를 살피게 한 것으로 되어 있는데, 이는 곧 당시에 노산군 일기 편찬 작업이 마무리되어 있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 그러나 현존하는 노산군 일기에서 수양대군을 세조라고 부르고 있는 것으로 보아 세조가 죽은 뒤에 작성되었다는 것만은 분명하다. 노산군 일기 구성은 대부분 실록과 비슷한 서술 방식에서 다소 차이를 보이고 있다. 맨 앞쪽에는 왕의 출생과 즉위까지 과정을 간략하게 적었고 즉위 뒤의 사건은 실제의 기재 방식을 택하고 있다. 그러나 다른 실록들이 곧말에 편찬자의 명단을 부록하고 있음에 반해 노산군 일기에는 그 명단이 없는 것이 특징이다. 그 대신 숙종 때 맞는 부록이 붙어있다. 단종이 복위된 것은 1698년으로 숙종 24년 11월 때의 일이고 단종 실록이란 표제를 붙인 것도 이때인데 숙종 때 붙인 부록에는 이 경위가 적혀있다. 단종실록은 단종의 치세에 대한 중요한 사료이지만 기록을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곤란한 점이 많다. 특히 세조의 찬탈 경위가 미화되어 있어 자칫하면 역사를 왜곡된 시설로 바라보게 할 소지가 있다.
노산군 일기는 1473년 성종 4년 역대의 실록을 인쇄할 때 처음으로 인쇄한 것으로 추측되고 있으며 그 뒤 1603년 선조 36년에 여러 실록을 함께 필사하였는데 이때 노산군 일기도 같이 간행된 것으로 생각되어지고 있다. 한권으로 읽는 조선왕조 실록 제6대 단종편이었습니다. 태백산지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